말은 안 하네.
마이크가 고장난 것 같아.
야, 내비 말 안 할 때 욕해. 막. 나, 나쁜 내비라고.
에이, 삐.
<laughs> 자체 정화한 거야? 자, 우리 D로 갑시다, D로.
아,
아, 이제 들린다.
전원 전투 배치.
이건 어쩔 수 없다.
아닌데?
C로 가야 되겠다.
어, 갈렸네.
예, 갈려버렸어요.
아이, 내비 목소리 듣고 싶어서 뒤지는 줄 알았어.
왜요?
어?
채팅 다 했잖아요.
아, 뒤진 줄 알고.
<laughs>
계속 이겼더니.
어, C로.
뭐야, 뭐야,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왜
레이더가, 네?
이래, 왜 이래, 왜.
레이더가 없네요. 오케이.
어.
가서 자리만 잡으면 되겠다.
어, 맥심형 우리가 뒤쪽을 빨리 밀어야지 될 것 같은데요.
어, 밀고 들어가자, 그냥.
예, 우리 전력이 삽지만 안 해주면 좋겠네, 구축들이.
그냥 나,
어, 밀고 들어가야지.
클랜이야, 둘이.
아, 그래요? 어, 맞네.
플래툰이야.
음. 자, 요르크가 먼저 거울시 부르고 있습니다.
아, 우리 눈이 없네. 저거.
알았어, 알았어. 씨.
뭐야, 여기 이쪽에 눈이 없지? 아, 저, 저, 잠, 잠수네, 잠수.
구축이 두 대네. 세 대?
구축 하나가 아사시, 아사시오가 잠수해, 지금.
잠수야? 죽여버려?
아,
아, 움직이네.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나 조금만 늦었어.
아, 연막 쳐버리고. 캡 한다고. 캡은 하고 있네.
내가 여기 나가서 스팟을 할게요, 내가.
야, 저 요르크 고맙다.
오, 요르크 나온다, 요르크.
아, 저기 있으면 안 맞는다고 생각을 하는 거 본데요. 나가토 나왔습니다.
빠바방.
아, 얘는 왜 앞으로 안 가고 또 내 쪽으로 오냐? 희한한 놈이네.
나가토 이분의 일 속도입니다.
아사시오 왜 이러지?
응? 나가토 저거.
아사시오 너는 올라가야지, 그래.
연막 생성기 작동.
가대.
연막 설정 완료.
나이스. 어, 우리 힘이 잘했어.
얘네.
오, good, good, good shot. 좋아, 좋아.
호흡기도 있네, 여기.
한 방에 용공 보내줘 버렸네.
레이더.
가대 반피 만들었어.
어, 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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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마무리.
레이더, 레이더, 레이더.
네, 오케이, 오케이. 하라카제. 하라카제, 하라카제. 하라카제.
아, 섬에 다 걸린다, 탄이. 아.
여기 섬이 너무 많네.
아, 이게 가감속 장난을 하네, 이게.
<laughs> 우리 편이 그랬어 봐.
좋아.
아, 우리 편 가가지고 잘하는데? 그.
<laughs> 당연하지.
펜샤.
심령 제가 뒤따라가고 있어요.
음.
아, 우리 구축 뭐해.
뭐야, 우리 구축 왜 맞지? 왜 탐지가 됐지?
아니,
대병님 자리가 좋다.
아, 씨. 잘 좋게, 뭐, 폭 하나도 안 넘어가.
<laughs> 자리는 좋은데 포가 안 넘어가요?
내 지금, 아, 아, 이것도 안 넘어.
아,
이제 넘어간다.
자리는 진짜 좋은데
구 킬로미터 때문에 안 넘어간다.
구축들이 못 나와. <laughs> 형님 때문에. 그것도 소나도 있잖아요 지금.
아, 지금 소나 켜놨어요.
예. 내가 나가서 패야 되겠다 구축들. 이게 하락하지 건방지게 계속 오네. 뭐라고?
호흡기.
네.
골랐어, 후복기. 야, 우리 밀어야 돼. 다 내려와.
예, 내려가고 있어요, 저는. 요렇게 나왔어.
네.
요렇게 필요 없어, 지금. 후복기 잡아야 돼. 죽어! 찹찹. 찹찹. 한 대 더.
연막 생성기 작동.
Good shot요.
끝.
Good shot요. 네.
어.
자, 쭉 내려가면 됩니다, 우리.
내가 제일 앞에 나가야지 안 되고.
어, 나, 너는 죽었어. 보이스카비차.
연막 설정 완료.
뛰고 있어요.
보이스카비차 용공 가자. 차라 찹차.
적 구축함을 격침했습니다.
잡아. 육극.
아니 아니 그러니까 오염지역 나가는 갈.
찹찹 하나요?
아,
찹찹.
어, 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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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어.
Smoke, smoke 깔 테니까 back.
어, 저거 온다. 네 개 온다.
어, 힘이라 후진 넣어, 후진.
레이더.
어, 뇌격기 하고 옵니다. 균형 형님.
우리가 뒤, 우리가 뒤치기 갈게, 뒤치기.
이 섬 쪽으로 붙어 계속 back해.
어, 뒤치기 가야 되겠다. 어, 거기 위치 좋다. 내병님이 연막 치고 같이 둘이서 하면 되겠다.
섬 쪽으로 좀 더 붙어.
뭐야, 이거 잠수네? 그럼 그냥 때려 죽여야지, 이거 잠수. 가만히 있는데. 어우, 쏘네.
벨벳 C로 가.
예. 예.
어,
내가 아, 아래 잡으러 갈게.
C 쪽에서 벌써 포-, 예. 여기 벌써 포탄 날아옵니다. 마한한테.
마무리.
C로 가.
아,
우리 베이스도 지금 먹혔어요. B. 아, 항모 쪽, 항모 보호해야 되겠는데요. 맥심형 위로 올라와야 돼요. 항모 보호.
오케이.
아, 저 넬슨이 날 쏘네.
아, 저도 탐지요. 구축 일로 왔어요.
어, 리슐레 오네. 아, 쉣. 안 돼.
부딪힌다, 부딪힌다. 쟤들 부딪힌다.
네, 뽀뽀하고 가라, 뽀뽀하고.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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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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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와.
연막 생성기 작동.
Smoker 사십 초. 한번 쏴볼까? 어, 비행기. 아, 걸려.
적 전함을 격침했습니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반년이나 이 년, 반년이나
저 죽어요.
야, 죽지 마.
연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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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막.
나 옆구리가 완전히 오픈됐는데. 아,
맥심 형 더 올라가지 마요. 거기 구축 있어요. 연막 치고. 그 중간 섬으로 들어가 버려요 그냥. 그게 더 나을 거예요.
몰라고.
들어가서 킹조지 먼저 잡고, 어, 잡았네. 저 후소도 나오거든요 형. 거기 있으면 돼요. 넬슨이 위로 오니까 넬슨은 피해서 섬으로 붙어버려요.
아, 이 양호 진짜.
아, 이거 피할 수가 없는데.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나 위치가 너무 좋다.
어, 형님, 넬슨 옆구리 노리면 되겠다. 맥심 형. 쭉 올라가면 맥, 옆구리 보이겠다.
어.
어, 저, 아, 지네 아군 어뢰 죽는 거 아니야, 저거?
쏘고 죽어야 돼.
넬슨 옆구리요.
쏘고 죽었어.
오, good shot이었네. <laughs> 한 삼만 들어갔죠?
어.
와.
자, 가자. 차라 찹차. 차라 찹차.
어, 좆됐다. 선박.
오케이.
적 전함을 격침했습니다. 아군이 앞서고 있습니다.
일단 유역포는 피했고. 차라리 선박이 낫겠네. 어뢰 때문에. 됐네, 형님. 뒤로 나중에 빼가면 되겠다. 받고.
야, 울 전대가 그냥 세 명이서 다 씹어 먹고 있구만.
못 잡았.
부탑방에서.
맥시마 빨리 피해. 아래로 피해, 아래로.